정치평론가 이강윤의 오늘.
안녕하십니까, 이강윤입니다. 어제 방송 중에 속보로 전해드렸다시피 자유한국당이 합의 두 시간 만에 국회 정상화를 내팽개쳤습니다. 유치원생들도 이런 식의 약속 파기는 하지 않습니다. 그랬다가는 바로 왕따 당할 겁니다. 한국당이 합의를 휴지 조각으로 만든 진짜 이유는 패스트트랙 법안 처리 과정에서 난동 부리고 폭력 휘둘렀다가 지금 수사선상에 올라있기 때문입니다. 한국당 전체 의원 백이십 명 중 쉰여덟 명이 곧 불려가게 돼 있습니다. 그거 처벌 좀 받지 않게 해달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어불성설입니다. 자기들이 만든 국회 선진화법에 국회에서 폭력 휘두르고 회의 방해하면 고소 고발 여부에 상관없이 처벌받게 돼 있습니다. 법이 그렇습니다. 음주운전하다가 걸리니까 경찰관에게 제발 못 본 걸로 해달라며 떼쓰는 격입니다. 이런 정당이 무려 백이십 석이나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병 드는 건 나라 살림이고 힘들어지는 건 국민들 뿐입니다. 한국당의 이런 버릇 절대 고쳐지지 않습니다. 원칙대로 집행하는 게 최선이자 정의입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최대한 많이 추방해야 합니다. 유월 이십오일 이강윤의 오늘 잠시 후 시작합니다.